나한테 돌아와요. 이건 분명한 세상의 이치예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가실 때 꼭 여기다가 1,000원도 좋아요. 500원도 좋아요. 10,000원이면 더 좋아요. 조금씩만 마음을 전해주세요. 아시겠죠? 목소리 봐라. 아시겠죠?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오만보기를 끝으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 하나, 둘, 셋! 오만보기 황기순. 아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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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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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가, 저 이종용 씨가 야, 아빠 왔을 텐데, 아이고 고맙습니다. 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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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일로, 일로. 다시, 다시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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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그래 아저씨하고 사진 찍어. 이 아저씨하고 찍어. 나는 지저분해서 안 된다. 하면 베린다. 아, 고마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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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아빠한테 저 아빠가 얘기해줘.
야, 이게 사한교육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빠 훌륭하신 분이다.
같이 아빠 이렇게 착한 일 참 많이 하시는 분이요. 아유, 제가 고맙습니다. 아빠 좀 훌륭하신 분이다. 그래, 아유, 고맙습니다.
그래 고마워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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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정용아 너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.
아이고, 예, 예. 아이고, 아이고.
모금이 이렇게 잘 되니.
그러니까요. 이 모금하고 제가 사진 한 장 싣고 $1.
아이고, 그래 그래. 아, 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
그래야 되겠네. 예, 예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 세상에, 아이고 세상에, 아이고 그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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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해요. 아유, 사진 찍어줘.
아, 정용아 너 가지 말아라 오늘. 여기서 그냥 밤새라. 아이고 고맙습니다.
아유, 사진 한번 찍으세요.